미라의 저주가 진짜일까? 투탕카멘의 비밀. 천구백이십이 년 고고학자 하워드 카터가 투탕카멘의 무덤을 발견했을 때 이집트 전역에 미라의 저주 소문이 퍼졌습니다. 무덤을 연 사람들에게 불행이 닥친다는 것이었죠. 실제로 카터의 후원자였던 카나본 경은 무덤 개방 후 몇 달 지나지 않아 갑작스럽게 사망했습니다. 그의 죽음 원인은 모기 물린 자리에 감염된 패혈증이었지만 사람들은 이를 저주로 여겼습니다. 흥미로운 점은 당시 무덤을 발굴했던 사람들 중 대부분은 이후에도 오랫동안 건강하게 살았습니다. 심지어 하워드 카터 본인도 십육 년 후 자연사했죠. 과학자들은 저주의 진실을 밝히기 위해 무덤 내부를 조사했는데 오래된 무덤 속에는 곰팡이와 박테리아가 가득했습니다. 결국 미라의 저주는 과학적 근거보다는 미스터리와 공포를 자극한 언론의 과장된 보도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.